안녕하세요. 저 올해 오이를 좀 심었는데요. 굉장히 가물어 가지고 오이를 따서 먹으면은 좀 써요. 가물어서. 비닐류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위에다 물 줘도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페트병을 이용해서 이제 물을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. 페트병이 이렇게 있고요. 요 밑에를 여기를 이제 따주고 이제 고추대로 꼽아서 고정시킨 다음에 여기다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라낼 겁니다. 이거를 이렇게 놓아가지고 이거 꼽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. 네, 이제 물통은 다 설치를 했고요. 이 통에 요 정도 뭐 한 4분의 1 정도 이렇게 모래를 놓아주면요, 물을 부으면 물이 뭐 1시간, 뭐 올해는 뭐 한 3시간 이렇게 물이 빠집니다요. 그러니까 천천히 스며들기 때문에 충분히 오이한테 물이 보급이 되는 것 같아요. 뭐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사람이야 뭐 물 호수 묻지만요, 몇 개씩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오이한테 수분이 공급이 잘 되기 때문에 참 좋을 것 같아요. 오이도 많이 수확도 하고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